1, 0. 잡았어. 뭐야. 왜 들어갔어? 전투에서 명예를 증명한 이들만 아래의 숲으로 들어갈 수 있다. 오스마의 눈물. 염산으로부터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파이널. 어? 어? 하고 녹색깔이 내가 돌아왔어요. 나 빠져도 무섭지 않아요. 나를 무서워하도록 해요. 아? 하, 내가 제대로 봤고 그게 바로 사냥꾼의 자질이다. 신성둥지의 생명체들이 네가 가는 곳마다 있을 거다. 지체하지 마라, 해송. 아직 작고 좁고 죽일 생명이 많다. 이대로인가? 어? 아, 숨어있어서 아까 안 읽히나 보다. 이놈들을 먼저 잡아? 한 칸이네? 신성둥지의 왕이 그의 가장 충성스러운 기사에게 수여한 독특한 부적. 조금 긁히고 더러워졌지만 누군가 신중히 다루도록 착용자가 영웅적인 냄새를 방출하게 합니다. 영웅적인. 괜찮아요. 나는 이런 거 사도 상관없어. 해보지 않고선 알 수 없죠. 아, 이렇게도 되는군요. 아, 아, 아! 아! 안 돼. 시간을 끌수록 내가 불리한 싸움이야. 가까워. 가까운데?
아, 뭐 하는 거예요? 회복을 하고 나면은 잘 안 뜨더라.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아니, 이건 아, 너무 급하게 먹지 말아요. 왜 안 해? 아! My God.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제발. 방구 소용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가시도 소용없어요. 질주 나쁘지 않아요. 처음 호넷을 잡았던 때를 생각해요. 그때 정말 힘들었죠. 나는 그때보다 더 강해졌어요. 보세요. 어디 갔죠? 어디 갔죠? Oh my God. 내 그림자도 이렇게나 강해졌어요. 아마도 당연히 없습니다. 와, 와, 와. 왜 처음이 생각나죠?
아! 아! 포기하지 말아요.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기엔 한 게 별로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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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야? 아! 아, 안 돼. 잡았다! 내가 포기하지 말라 그랬지. 붓기. 하나씩 하나씩 마침내 그들의 눈은 감겼고 나는 우리에게 찾아온 따뜻한 정적을 느꼈지. 미안해요. 당신을 두려워했었어요. 우리가 당신을 볼 수 없을 때에도 당신은 항상 우리를 보호해주었죠. 어? 제가요? 제발 우리를 거기로 데려가줘요. 빛이 우리를 찾아올 수 없는 곳으로, 꿈이 없는 곳으로. 제발. 데려가드리죠.
500.
결국 해버렸다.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해버렸다.
어? 안 닿는구나. 여기서 죽으면 너무 쪽팔릴 것 같은데? 500개 모았으니까 나방 할머니를 만나러 가긴 해야 되겠네. 가봅시다. 하잇! 오늘은 행복한 날? 우리들 세상. 그럼 여기도 샅샅이 뒤져봐야겠고. 너무 길어. 위로 가야겠다. 여기. 아주 좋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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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나방 할머니를 만나러 가자. 저번엔 창백의 광채를 주셨지. 이번에는 뭘 주실까? 안식일이다. 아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개뚫루 구세아부
안녕하십니까. 예언자. 뚫루 고세. 아, 꿈의 주인 돌아왔구나. 몽환의 대못을 한번 볼까나?
개뚫루 구세아부.
아, 500개의 정수. 주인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잘했단다, 잘했어. 너를 위한 작은 보상이 있단다. 내 가장 소중한 추억 중 하나에서 뽑아낸 이 부적은 너와 몽환의 대못을 훨씬 더 가깝게 할 게야. 이 왕국의 비밀은 더 이상 너로부터 숨을 수 없을 게야. 그걸 가져가고 700개의 정수를 모으면 돌아오렴. 더 많은 선물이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하, 어떻게 하면 나한테서 얻어낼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구나. 많은 선물, 못 참지. 엄청 멋있게 생겼다. 비용이 1밖에 안 돼. 몽환의 대못을 휘두르고 정수를 수집하는 이를 위해 만들어진 부적. 사용자가 몽환의 대못을 더 빨리 휘두르고 몽환의 대못으로 적을 공격할 때 더 많은 영혼을 얻게 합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몽환의 대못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는데? 아, 아니야. 오, 뭐야. 이렇게 뜨는구나. 처음 봤어. 좋아, 해보자. 오!
확실히 빠르잖아. 아, 맞아. 깊은 둥지 여기 가야 돼. 여기 끝자락 뭐야? 아, 여기도 엄청 많아. 그치. 여기 끝자락 당신. 아. <laughs> 무섭지? 무섭지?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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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이거 개미기분 먹으셨나봐요. 으악! 내가 더러워? 아, 모자라. 모자라. 사부? 사부.
Garo enele?
초대받지 않았는데도 돌아왔군. 내가 나의 학생을 쉬게 해주고 피난처를 제공해주는 것이 법이지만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머물지는 마라. 아직도 그냥. 내가 지금 이 냄새를 차고 있어서 나한테 까칠하게 구시는 건가요? 선생님, 저는 속상하군요. 안 부서지는 걸로. 더 강해져요, 형제들. 제 옆에 뭐였죠? 못 참아. 물론 이미 발견한 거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참아. 큰 게 온다. 아, 이게 아니라 이거야. 우왕! 우왕! 어? 우왕! 우왕! 왕씨? 왕씨? 왕? 돌아가려면 이곳을 뚫어야 한다. 옵스. 어? 정신 차려. 상대할 줄 알잖아. 왕씨? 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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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키. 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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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키. 위키. 당신 어디 있단 말인가. 여긴 못 돌아간다.
최대한 피해다녀야 한다. 이 두근두근은 알고 있어. 난 이 소리를 알고 있어. 여긴 썩은 알이 있어. 그리고 나는 조만간 죽게 생겼지. 아, 살려줘! 도망을! 아하. 이 근방에서 소리가 났군요. 잘 들어맞았어. 거기 있나요? 잠깐만. 잠깐만. 왜 저 자식은 안 죽는 거야? 죽었다. 죽었다. 아, 정말 자식. 아! 일모라를 욕심낸 결과. 아! 안에 또 있어. My brass. Wow! Can't believe it. 아, 안 돼. 나의 3000 지옥. 이러고 돌아갈 걸 그랬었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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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
로 간다는 생각이 여전히 집에 가고 싶어하는 중이야. 그래, 들어가 봐봐. 맞네. 나도 집에 들어가고 싶긴 하지만 하지만 더 알 수 있단다. 아, 안 되겠네. 가야겠다. 아, 거기 말고! 그랬잖아. 아, 아, 뭘 누른 거야? 왜 A를 눌렀어? D를 눌러야지. 왜? 새끼손가락 힘도 없는 거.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잉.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것도 없는 영혼을 정말 쓰게 만들지 마. 우와! 오, 어떤 놈. 나 안 나갈 거야. 미친 듯이 누를 거야. 타이밍 따위 재지 않아. 엄마가 무서워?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게임을 치면. 그래? 망한 놈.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왜 공격하지? 그냥 할 수 있어. 내려갔다 내려갔다 반복하네. 오, 오, 오. 아이고, 잘했다, 야. 어, 뭐야, 저게. 새로운 걸 봤는데? 진짜 저게 나네. 꿀벌이야. 꿀벌. 이 근방에 뭐가 있나 봐. 새로운 맵. 저 옆에 있는 파란 게 뭐지? 파란, 오, 오, 뭐야. 엄청 커. 빠른 참격. 빠른.
숭식. 이건 뭘까? 숭식? 빠른 참격. 너무 좋고. 아, 너 맞으면 안 되지. 두 방이네, 저거. 오케이. 오케이. 벌써 다 확인. 핫! 올라가. 이건 뭐람? 아? 아? 아, 너 싫어. 너 싫어. 너 싫어. 너 싫고, 이 자식. 오! 방패가 죽었어. 아, 여기 갔어야 됐는데. 이 핀 드디어 뽑을 수 있는데? 아! 오케이. 저 핀. 일단 여기서 끝냅시다.
Tomorrow.
지오리. 버섯. 바랍니다. 바랍니다. 바라. 오, 이 왕국은 놀라운 광경으로 가득하지 않나요? 아, 잠깐만. 보스야? 여기다. 안 돼. 나름 커버는. 아, 여기다.